무섭네, 진짜.
추하다, 추준아.
어, 이건 추하해야 돼. 아, 렌가야 좀 그만 깨물어. 오케이.
꺼져. 꺼지라고.
재밌다.
내 앞에 에이디에이치디.
뭐냐?
아, 죄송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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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하다고요, 죄송하다고요, 죄송하다고요.
토마토 탕후루 먹고 싶다.
탕후루 만드는
아, 죄송하다고요.
이거 공을 치면은
오케이, 알았음. 아, 오케이, 알았음.
그 소리가 들린다니까요.
맞아!
또 혼자야. 어? 어, 누구지?
홀리 쉣.
아! 아니, 왜 나 라인보다, 아니, 메르시보다 라인이 더 빠른 것 같아.
빨라야지.
그 술래잡기 기본이긴 함.
숨어! 아, 저 화장실 좀요.
아, 허리 아파.
왜 아무도 안 보여? 어?
죄송해요! 죄송하다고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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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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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무서운다, 너. 세상아, 너무 냉혹해. 세상아, 너무 냉혹해. 도와줘! 내 뒤에 한 명! 내 뒤에 한 명! 내 뒤에 한 명. 아, 그냥 숨어있지. 진짜, 진짜 도와주던가.
아니, 내가 살렸는데 안 움직여.
아, 개웃기네. 와, 진짜 개무서웠네. 와, 씨.
개 힘들어. 이 라인하르트
나를
아, 너무 배신감 느껴지는데?
입장에서는 <laughs> 라인 입장에서는 매우 힘들답니다.
아, 님!
아, 제발, 제발, 제발.
어, 뭐야 이거?
다들 날 버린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.
막 휘두르다가 어 뭐야 이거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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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오! 오! 아니, 이 새끼 화강 말고 다 써, 그냥.
쓰러지게 두지 않겠습니다.
<laughs> 이건 쓰게 해줘도 되는 거 아니냐?
아, 씨발.
우리는
아, 괜히 살렸다.
렌가가 내 마우스 손 존나 물어뜯음. 어떡하지?
한 대 때려.
렌가가 고양인가요?
네. 얘는 때린다고 말을 듣, 듣는 성격이 아니야.
귀엽겠구만.
어떻게 모셔야지.
이미 때려봤나 봐.
동물학대.
응? 때려보긴 했어.
쟤 왜 그래?
아니 자다가 내 귀를 깨무는데 어떡해. 근데 좀 나와주면 안 돼?
이게 맛있어 보였나 봐.
아무도 안 나와.
편안.
<laughs>
홀리 쉣.
진짜 홀리 쉣이네.
아, 아까 고생했으니까 좀 숨어 있어야겠어.
와, 발자국 소리 하나도 안 나네. 어?
내 시종은
아, 씨발, 잘못 눌렀다. 아, 존나 잘못 눌렀어. 아, 진짜 좆됐다.
<laughs> 저도 잘못 눌렀대.
아, 존나. 어떡해.
진찰을 시작합니다.
아, 잘못 눌렀어.
제가 일으켜드리죠.
와, 씨, 무서워.
아, 네팔 맵 좆같네 진짜.
아, 재밌다. 구경하니까 재밌구만. 다 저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들 다 잡아버리란 말이야. <laughs> 나만 살 거야. 그래, 그거야.
아, 재밌다. <laughs>
그래, 그거야.
An deiner Seite.
온다.
싸.
쓰러지지 않습니다.
<laughs>
다시 살려주지 않겠어.
근데 왜 날 따라오는데? 왜? 왜?
나의 이익을 도모해야겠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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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구경하니까 재밌구만.
야, 야, 십팔 초만, 십팔, 십오 초만, 야, 야, 억울해. 아, 참. 아, 아까워. 아.
아 진짜.
나이스.
나이스!
웃음.
이야.
쓰러지게 두지 않겠습니다.
아싸.
재밌다.
걱정 마세요.
아, 왜 나만 술래야.
제가 뒤를 봐드릴게요.
이거 스프레이 귀엽죠?
아니, 우리 이미 내
네팔 맵 존나 씨.
네.
판을 해서 존나 많이 했어.
감사합니다.
아, 잠깐만.
아, 여기 이상해 네팔 맵.
어때요? 아, 씨.
없어요, 저.
어디, 어디 가셨어?
<laughs> 죽으러 갔음, 이미. 위협을 느끼고 갔음.
찾았다.
와우. 와, 존나 빠르네.
그렇게 두진 않겠어요.
<laughs>
도망쳐! 도망쳐!
일이 많습니다.
도망쳐!
군요.
재밌다.
진찰을 시작합니다.
<laughs> 아니, 오지 마셈! 따라오지 마셈! 다 같이 죽을 뿐이야.
아, 목 아파. 갑자기 밀려 들어온 현타.
살려!
아싸!
나이스.
다시 죽여, 다시 죽여.
홀리 쉣. 닥쳐야겠다.
아! 잠깐만. 잠깐만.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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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미친년. 아, 도라이.
미안, 잠깐만.
당신 곁에
야, 화염강타 안 쓴다며.
<laughs> 아, 이거 너무 열받았음 이거.
할 일이 있어요.
아니, 씨발!
살려!
저 미친.
그렇게 두진 않겠어요.
아, 도망쳐. 도망쳐. 도망쳐.
도망쳐.
죄송해요! 아, 안 돼!
아, 미친놈, 미친놈.
안 돼! 안 돼!
어, 씨발, 돌진 존나 빨라.
안 돼, 좆됐다. 도망쳐! 도망쳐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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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눈치를 왜 이렇게 봐?
잠깐만.
도망쳐!
잠깐만. 아, 너무 무서워.
와, 진짜 개 무서워.
맞아, 개 무서워. 아, 안 돼.
와.
아, 살리지 말걸.
와.
<laughs> 미친.
와, 이십팔 킬 한 거 봐. 얼마나 죽인 거야.
와, 완전 사이코패스 아니야.
아, 개 힘들어 진짜.
최고의 살인자.
아니 자꾸 살 자꾸 살리는데 어떡해.
살인자.
와, 진짜. 와, 이 피도 눈물도 없는.
아, 진짜.
와, 이거, 이거. 안 도와줘. 가만히 있는 것 봐. 아,
다시?
재밌었다.
음.